안녕하세요. 소소한 한 끼입니다. 소소한 한 끼가 웬일로 산에 갔나 의아해하시겠지만 사실은 순댓국이 먹고 싶어서 왔습니다. 오늘 제가 가려고 하는 순대국 맛집이 연수구의 청량산 입구에 위치해 있어서 겸사겸사 산 정상까지 올라왔습니다. 꽃샘추위가 살짝 오더니 다시금 온화한 날씨로 변하는 거 보니 봄이 왔나 봅니다. 산수유와 진달래도 꽃을 피웠네요. 그리하여 오늘 제가 방문할 집은 동춘 사골 순댓국입니다. 인천에서는 유명한 식당이면서 아마도 많이들 아실 거라 생각됩니다. 위치와 영업시간 확인하세요. 메뉴판입니다. 저희는 동춘 한 접시 2개와 순댓국을 주문하였습니다. 국밥의 영원한 단짝 친구들 내어주시고요. 동춘 한 접시 순대와 막걸리가 아주 빛의 속도로 빠르게 나옵니다. 오늘도 시원하게 막걸리부터 한잔하겠습니다. 수육도 바로 나왔네요. 동춘 한 접시 2인분입니다. 수육고기는 머릿고기 같지가 않고 가브리살 수육처럼 살과 비계의 양이 적당했습니다. 새우젓만 살짝 올려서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고기는 부드러웠고 질기거나 퍽퍽하지 않았으며 잡내 전혀 없습니다. 국밥은 김치가 맛없으면 안 되잖아요. 겉절이가 매콤하고 아삭아삭합니다. 국밥 나왔습니다. 저는 들깨가루를 많이 넣는 걸 좋아해서 일단 2스푼에 부추를 넣었습니다. 순댓국이 다들 비슷비슷하겠지만 제가 이 집을 좋아하는 건 잡내가 없어서입니다. 평생 비염이 저희 동반자였는데도 먹는 식재료에서의 잡내는 기가 막히게 잘 맞습니다. 며칠 전부터 순댓국밥이 너무 먹고 싶어서 그런지 국물 맛이 끝내줍니다. 여기는 돼지 귀를 얇게 잘라서 양념해 주시는데 새콤한 게 맛있습니다. 막걸리와도 잘 어울리고 우리 이슬이와도 너무 잘 어울립니다. 머릿고기 수육은 새우젓과 마늘과의 조합이 완전 베스트입니다. 순대는 뭐랄까 다음에는 안 시키고 싶은 그냥 평범한 맛입니다. 머릿고기 수육이 훨씬 더 맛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새콤한 귀무침이 어느 곳과도 잘 어울리네요. 부추와 귀무침 그리고 김치는 셀프 코너에 준비되어 있으니 편하게 가져다 드시면 됩니다. 순댓국 안에 고기와 순대가 부족함 없이 가득 들어있으며 순댓국에서도 잡내 전혀 없습니다. 순댓국에서는 약간의 누린내가 나야 맛있다는 분들도 계시던데 저는 안 나는 게 더 맛있습니다. 순댓국 안에 고기들도 부들부들하니 입안에서의 식감이 너무 좋습니다. 역시 순댓국에는 이슬이가 최고의 단짝입니다.
건더기를 어느 정도 먹었으니 밥을 말아보겠습니다. 역시 밥을 말아야 합니다. 쌀밥의 단맛까지 느껴지는 게 순댓국의 맛이 최고조로 끌어올라갔습니다. 옆 테이블 손님들은 동춘 수육만을 주문하셨는데 따뜻하게 데워주는 그릇에 담아서 주시더라고요. 순대 맛은 별다를 게 없었으니 다음에는 동춘 수육만을 주문해야겠습니다. 셀프 코너에서 부추와 버무려서 먹으면 괜찮겠다 싶어서 귀무침을 또 가지고 왔습니다. 순댓국은 이슬이가 잘 어울리는 주종이고 귀무침은 막걸리가 잘 어울리는 주종입니다. 순댓국에 다대기도 넣어서 먹어봤는데 다대기를 안 넣는 게 더 맛있습니다. 오늘 동춘 사골 순댓국에서 순댓국과 순대, 수육을 이슬이와 먹어봤는데 어떠셨나요? 저도 그렇고 같이 방문한 친구들도 너무 맛있게 먹고 왔는데요. 청량산 정상에 가셔서 따뜻한 봄을 느끼시고 내려오시는 길에 순대국 한 그릇 드시면 기분 좋은 하루가 되실 것 같습니다. 소소한 한 끼님들 오늘 하루도 기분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더욱더 맛있고 가성비 있는 식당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도 감사드리고 아직 구독 전이시면 영상 종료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